갱년기인가봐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 갱년기로 고생하는 전국의 언니 오빠들을 위한 힐링 트롯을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요.
네.
자, 갱년기인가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또 오늘 제가 사실 이렇게 오게 되니까 보니까 날씨가 제가 오는 걸 알았는지 조금 따뜻해졌어요.
너무 좋아. 그쵸?
그렇죠. 날씨도 화창하고 아주 좋은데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을 때 여러분 건강할 때는 건강 지키셔야 됩니다.
네. 네. 그러면 건강이 최고죠?
그렇죠. 네. 감기 조심하시고요.
네.
자, 오늘 이 무대에서 여러분 아주 특별한 분들 모실 건데요. 어떤 분이 나올지 좀 더 기대해 주세요.
네, 잠시 후 2시부터 진행될 텐데요. 여러분 안쪽에 보면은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. 이 안쪽으로 오셔서 여러분들 현장에서 직접 그 미스트롯 아시죠?
네. 그렇죠.
네, 올 하트 받은 뭐야?
네, 무려 하나도 두 개도 세 개도 아닌 올 하트를 받은 대단한 분들을 오늘 모셨습니다.
사실 그 파스텔걸스가 제가 2015년도 이 광화문 광장에서 처음 만났어요.
아, 네네.
그때 초등학교 아이들이었는데 2018년에 이 전국 노래자랑 연말 대상 예.
어머나. 어머. 와, 어마어마한 실력입니다.
또 2020년에는 그 전국 노래자랑 40주년 특집에서 최우수상.
그 정도면. 네네. 이야, 기가 막히네요.
여기서 끝난 것도 아니죠.
그쵸?
네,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미스트롯.
바로 네, 2021년에 미스트롯 2에서 그쵸?
네, 미스트롯이죠. 손님 온다.
손님 온다! 어서 옵쇼! 이렇게 멋진 무대를 선보이면서 올 하트를 받아낸 주인공들입니다.
<laughs> 지금 와 있죠?
굉장했어요. 그렇죠?
도착돼 있죠? 네, 준비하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
자, 오늘 파스텔걸스가 우리나라 또 전통을 또 알리기 위해, 한류에 알리기 위해 이 김치를 또 시연회에 함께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죠. 맞아요.
네.
오늘 사실 이 행사의 타이틀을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파스텔걸스 아이돌 김치 시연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. 그렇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포털에서 파스텔 아이돌 김치 검색하시게 되면은 이제 쇼핑, 또 이제 우리 스마트 스토어도 오픈했기 때문에 착한 가격에 가져갈 수 있고, 지금 이벤트로 2개 이상 구매하신 분들께는, 여기 현장에 있는 분들께는 이 23,900원 톡톡을 드리고요.
그렇죠. 맞아요. <laughs> 네. 그렇죠. 그렇죠.
오늘 그냥 착한 가격으로 앞에 보면은 김치하고 우리 게장 세트가 준비되어 있어요.
네, 아유. 네. 우리 맛있는 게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오늘 착한 가격으로 다 드리고 있고요. 자, 2개 이상 구매하신 분들께는 톡톡을 드린다는 점.
맞아요.
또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에요.
이게요, 또, 예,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
여기 그림도 줘요.
여기 보시면 멋진 우리 그림들이 쫙 있는 거 보이시죠?
네. <laughs> 네.
우리 해바라기 그림 집에 두시면요, 금전운이 상승한다고 합니다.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?
자, 그러면 여기서 혹시 오신 분들 중에서 구매했다 손.
김치 구매했다.
자, 손.
나 김치 구매했다.
자, 두 분 나오세요. 두 분 나오세요. 드릴게요. 이렇게 선물 드린다는 거예요.
나오세요.
이 톡톡 좀 갖다 주실 수 있어요? 자, 그림 이거 얼마인지 아시죠?
네.
이거 드릴게요.
어머머, 어머머, 어머, 세상에.
보셨죠? 그림 가지세요. 두 분 드릴게요.
어머머, 김치를 샀더니 이걸 그냥 준다고요?
딱 두 분까지만. 자, 두 분까지만 드릴게요.
어머나 세상에.
보셨죠? 네, 아직 그림이 남아 있습니다.
야, 그림 보세요. 이거 그냥 돈이 그냥 대굴대굴 굴러 들어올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?
네. 네, 네, 알겠어요.
그쵸? 이 금에다 해바라기 기가 막힙니다.
네. 그냥 이렇게 드려요. 오늘은 아직 그림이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.
네.
자, 그림은 우리가 아직 김치를 사지 않았는데 살 예정이다. 손. 자, 우리 오세요.
나 살 거다.
저 선생님 제일 먼저.
나 이제 곧 살 거야.
자, 살 거야.
김치를 살 거다.
약속하셨습니다. 이거 그림 이렇게 조금 작아요. 예. 지금 오늘 어찌됐든 간에 파스텔걸스 오늘 김치 시연회이기 때문에 꼭 김치를 구매해 주시면 고맙고요.
네.
오늘은 정말 착한 가격이요.
맞아요.
두 개 구매하시면 23,000원 상당 겨울철 피부 좋아져요.
네. 이게 정말 피부에 좋다고 그러죠?
가지세요.
아, 저 주시는 거예요?
네, 드릴게요.
네, 사실 제가 피부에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. 보시면 굉장히 뽀얗죠. 평소에 홈케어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런 제품들을 사용하시면 저처럼 뽀얀 피부 가지실 수 있겠습니다.
자, 2시부터 오늘 파스텔걸스 팬사인회.
네.
이제 계속해서 또 우리 베이비믹스가 또 기다리고 있죠?
그렇죠. 계속해서 또 뜨거운 무대에 이 열기를 계속 이어가 주실 분들입니다.
네. 어서 오세요, 여러분들!
<laughs> 네. 자, 이쪽으로 많이 와주시고요. 우리 섹시하고 예쁜 분들의 멋진 춤을 감상하실 수 있겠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함께 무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자, 모시겠습니다.
박수 주세요.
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